안녕하세요. 이락규 목사입니다. 예후가 이스라엘의 바알 숭배를 심판했지만 유다의 바알 숭배는 여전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아합의 딸 아달랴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열왕기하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아달랴는 이스라엘의 악한 왕 아합과 이세벨의 딸입니다. 그녀는 이스라엘 왕 아합과 유다 왕 여호사밧의 정략 결혼을 통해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과 결혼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 그녀는 그저 아내, 그저 어머니가 아니라 여호람 왕과 아들 아하시야 왕에게 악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유다의 바알 숭배를 퍼뜨렸습니다. 그런데 예후의 혁명으로 인해 그녀의 아들인 유다 왕 아하시야가 죽고 친정인 이스라엘의 아합 가문이 몰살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왕의 자손은 자신의 손자들입니다. 즉 할머니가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 손자들을 학살하는 참극이 벌어졌습니다. 든든한 배경인 아들과 친정이 사라지자 위기감을 느낀 아달랴는 며느리나 손자들을 보호하는 대신 자신이 직접 통치자가 되기 위해 끔찍한 일을 벌인 것입니다. 다윗 언약이 깨지기 직전입니다. 요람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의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여호세바는 요람왕의 딸이자 죽은 아하시야 왕의 누이이며 당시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학살의 현장에서 갓난아기인 요아스를 도둑질하듯 몰래 빼돌렸습니다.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육 년을 숨어있는 동안에, 요아스는 갓난아기 때부터 칠 세가 될 때까지 성전의 은밀한 곳에서 자랐습니다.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처럼 아달랴가 바알을 숭배하느라 여호와의 성전을 무시하고 발길을 끊었기에 가장 위험한 성전이 가장 안전한 은신처가 되었습니다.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이 육 년은 남유다 역사상 유일하게 여왕이 통치한 기간이자 다윗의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이 왕위를 앉은 암흑기였습니다. 이는 죄가 제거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게 합니다.
유다가 아합의 딸 아달랴의 천하가 되었습니다. 이에 다윗 언약은 위기를 맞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약속을 보존하시고 지키십니다. 죄로 인해 어두운 세상, 하나님의 약속만이 소망의 빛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아달랴의 천하 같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오래 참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세상 속에서 유일한 빛 되시고 소망 되시는 분이 오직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약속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이 오직 주께 있음을 고백하며 오래 참음과 인내로 주님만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